불기둥에는 타지 말자. 알겠죠? 하는 방법을 다 듣고 투자에 참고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일단 어제 폴카닷 헌트 플레이대 소소하게 수익 나신 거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일단 비트의 흐름부터 확인해 볼 텐데 여전히 일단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반전이 있었어요. 오늘 한번 국내 업비트부터 확인해 볼게요. 어제 말했다시피 밑에서 자꾸 이렇게 기고 있죠. 이거는 좋지 않다 했는데 조금씩 계속 내려가고 있어. 우하향, 우하향. 저점을 내려주고 고점도 계속 내려주고 이러면 계속 내려간다. 아직 자리가 좋지 않아요. 여기서 뭐 어떻게 위로 올라올지는 모르겠지만 이대로 가면 계속 내려갈 확률이 더 높다. 그러니까 조심하자. 왜냐하면 알트코인이 비트코인 영향을 좀 많이 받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이럴 때 투자는 오늘 투자하시더라도 투자금만큼 시드 남겨놓으라고 제가 늘 말하잖아요. 투자를 백을 했어. 그러면 시드 백을 남겨놓으라 고 평소에 말했는데 투자금보다 시드가 더 많게 소액만 투자하세요. 알겠죠? 소액. 이 와중에도 수익을 주는 코인이 있긴 한데 소액만 하자. 너무 위험하니까. 위험하니까 소액만 하자는 말이에요. 유도리 있게 투자금보다는 시드가 더 많은 쪽으로 가게 그렇게 조절해서 하세요. 그리고 해외 바이낸스 거래소를 봐도 비트코인이 똑같아요. 내려와서 바닥에서 기고 있다. 물론 박스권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지만 그렇게 좋은 위치에서 만드는 게 아니다. 박스권도 여기 위에서 만들면 좋은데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이렇게 위에서 왔다 갔다 하면 좋은데 밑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이거는 좋지 않은 거다. 또 내려갈 수 있다. 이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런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하시기 때문에 제가 시드를 더 많이 남겨놓으라 말하는 거예요. 알겠죠? 아니면 그냥 구경만 해도 돼요. 그냥 쉬면서 구경만 해도 됩니다. 코인판 사이트에서 이제 업비트 기준으로 김치 프리미엄이 한 십 퍼센트 되네요. 아까 살짝 구 점 몇 프로였는데 뭐 그냥 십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어, 요즘 자꾸 이 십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합니다. 구에서 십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조심하자. 일단 비트코인 위치가 해외나 국내나 둘 다 좋지 않기 때문에 조심해서 투자할 필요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냥 치킨값 번다 생각하고 빨리 들어갔다 <laughs> 빨리 나와도 돼. 알겠죠? 불안하면 그렇게 해도 되고, 아 나는 그냥 좀 차트가 우상향으로 보이고 있으니까 계속 투자하겠다 이러면 계속 가지고 가도 돼요. 그냥 겁나면 단타하라 그 말이에요. 제 말은. 이 상황인데 이 상황인데 굳이 단타할 필요 없다. 이 상황이면 계속 가져가도 돼요. 알겠죠? 그리고 수익 축하드립니다. 아, 처음에 말했는데 한 번 더 해드려야죠. 폴카닷 헌트 플레이대 기타 등등 소소하게 수익까지 났는데 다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피알 코인 칠리즈, 칠리즈가 너무 갔어요. 오늘의 대장은 칠리즈. 이렇게 불기둥 쏜 거는 투자하지 마세요. 저희가 만약 여기 있으면 좀 즐길 수 있어. 더 올라가라, 어? 제발 가자 이러면서 더 이렇게 응원을 하면서 즐길 수 있는데, 저희 여기에 만약에 타잖아요. 그러면 언제 떨어질까? 아, 얘는 왜 이렇게 안 가? 이런 식으로 후회만 하니까 불기둥에는 타지 말자. 알겠죠? 그리고 수익을 안겨줄 좋은 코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어제랑 방법은 똑같은데 오늘 처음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하는 방법을 다 듣고 투자에 참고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첫 번째 코인 이더리움클래식. 여기 제가 말하는 값을 잘 들어야 돼요. 이게 굵은 선으로 하고 마우스로 하기 때문에 지정값을 제가 만원 찍고 싶다고 만원 찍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옆에 나오는 숫자보다는 제가 말하는 숫자 그거를 듣고 투자하시면 됩니다. 자, 상단은 십삼만 오천이백오십 원, 하단은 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 잘 보시면 여기 그래프가 여기 상단을 뚫었을 때가 아니고 뚫고 더 올라가려 하는 게 충분히 보일 때, 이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상단이 일 차 손절 라인이고 하단이 이 차 손절 라인인데 이렇게 잘 올라갔어. 올라갔는데 내려오잖아요. 내려오면 일 차 손절 라인에선 이거 손절할까 말까 좀 고민해 보시고, 이게 이 차 손절 라인까지 내려왔다 그러면 무조건 손절 치세요. 알겠죠? 그리고 혹시라도 이렇게 올라가려다가 상단을 못 뚫고 내려왔을 때 이렇게 내려오면 이거 쳐다보지 말고 투자하지도 마세요. 알겠죠? 다른 코인들 많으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꾸 욕심내서 여기 박스권 안에서 사는데 이러면 묶일 가능성이 높다. 절대 박스권 안에서 사지 말고 단타도 하지 마세요. 알겠죠? 그러면 뒤에는 상단 하단만 이렇게 말해 드릴 테니까 여기 있는 숫자를 보지 말고 제가 말하는 값을 참고하셔서 투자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 똑같이 언급되는 코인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거는 자리가 좋으니까 계속 가지고 가시면 되고, 혹시라도 언급이 안 됐다, 언급이 안 됐더라도 아까도 말했지만 계속 상태가 좋은 우상향을 그리고 있으면 계속 가지고 가세요. 굳이 막, 아, 좀 있으면 떨어질 것 같은데 이런 불안감에 팔 필요 없다. 떨어지고 나서 팔아도 돼요. 왜냐면 여기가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머리라 치면 여기가 어깨라 보면 돼요. 어깨. 저희가 늘 하는 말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고, 발에 사서 머리에 팔려고 하면 자꾸 기회를 놓치고 그 욕심 때문에 망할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다음 코인은 리플. 자, 이제 상단 하단만 말하겠습니다. 상단은 천칠백사십 원, 하단은 천육백육십오 원. 다음 코인은 에이다. 에이다는 좀 올랐어요. 올랐는데 그래도 많이 오른 건 아니라서 상단은 이천육백팔십 원, 하단은 이천오백 원. 자, 이렇게 좀 갔는데, 이미 갔는데 그렇게 많이 간 건 아니다. 근데 여러분이 영상 보셨을 때 좀 더 많이 갔다, 많이 갔다 싶으면 이거는 잡지 마세요. 알겠죠? 그냥 유도리 있게 하시면 됩니다. 딱 누가 봐도 많이 갔다 이런 거는 너무 많이 간 것 같은데 이런 느낌 나면 투자하지 마. 그거 땅코인 많으니까. 알겠죠? 계속 욕심내서 고점에 잡으면 거기 고점에 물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잡지 말라는 거예요. 다음 코인은 이오스. 이오스 상단은 만 사천이백칠십 원, 하단은 만 이천사백이십 원입니다. 다음 코인은 썸씽. 썸씽 상단은 백삼십삼 원, 하단은 백이십이 원입니다. 다음 코인은 스텔라루멘. 상단은 팔백칠십구 원, 하단은 칠백구십칠 원입니다. 다음 코인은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상단은 이백구 원, 하단은 백구십사 원입니다. 다음 코인은 엔도르. 엔도르 상단은 팔십 점 칠 원, 하단은 육십팔 점 삼 원. 다음 코인은 웨이브. 웨이브 상단은 사만 이천사백이십 원, 하단은 삼만 구천칠백칠십 원. 다음 코인은 메인프레임. 상단은 십구 점 오 원, 하단은 십칠 점 육 원. 다음 코인은 코스모스. 코스모스 상단은 삼만 사천이백 원, 하단은 삼만 이천육백팔십 원. 다음 코인은 스톰엑스. 상단은 오십이 원, 하단은 사십팔 점 오 원입니다. 다음 코인은 휴먼스케이프. 상단은 백육십육 원, 하단은 백사십육 원입니다. 다음 코인은 리퍼리움. 상단은 이십 점 이 원, 하단은 십팔 점 칠 원. 다음 코인은 스트라티스. 상단은 사천오백오십오 원, 하단은 사천백육십 원. 다음 코인은 피르마체인. 상단은 백칠십팔 원, 하단은 백육십오 원. 다음 코인은 샌드박스. 상단은 오백칠십사 원, 하단은 오백삼십오 원. 지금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왔는데, 내려왔다가도 충분히 여기 뚫었을 때가 아니고 뚫고 올라가는 게 확실히 보일 때, 이때 매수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다음 코인은 룸네트워크. 상단은 백오십오 원, 하단은 백사십사 원입니다. 다음 코인은 카바. 카바 상단은 칠천이백이십 원, 하단은 육천칠백육십 원. 다음 코인은 아하토큰. 상단은 십육 점 오 원, 하단은 십오 점 일 원입니다. 다음 코인은 아크. 아크 상단은 이천이백육십오 원, 하단은 이천백 원입니다. 이천백 원 다 돼가려고 하는데 밑으로 내려오면 이거는 사면 안 돼요. 알겠죠? 다음 코인은 카이버 네트워크. 상단은 삼천팔백칠십 원, 하단은 삼천오백구십 원입니다. 다음 코인은 저스트. 저스트 상단은 백사십이 원, 하단은 백삼십사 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코인 왁스 상단은 이백사십칠 원, 하단은 이백삼십삼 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설명드릴게요. 여기 제가 상단 하단을 찍어줬는데 그래프가 상단을 뚫었을 때가 아니고 뚫고 더 올라가는 게 충분히 보일 때, 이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여기 박스권 안에서 사시면 안 되고 단타하셔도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상단이 일 차 손절 라인이고 하단이 이 차 손절 라인인데 여기 올라가, 잘 올라갔는데 밑으로 내려왔어. 여기까지 내려왔으면 약간 손절할까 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고 일 차 손절 라인에서, 그리고 이 차 손절 라인까지 내려왔다 이러면 그냥 무조건 손절하세요. 비트코인이 자리 위치가 좋지 않아서 그냥 손절하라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투자금만큼 시드를 남겨놓는 게 아니고 시드를 더 많이 남겨놓자. 알겠죠? 만약에 내가 백만 원 밖에 없어. 시드 칠십 남겨놓고 투자금 삼십을 하던가, 아니, 유도리 있게 육십 대 사십 해도 되고 오십 대 오십은 하지 말자. 알겠죠? 그냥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본에서 적당히 조절해서 시드가 더 많게 해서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비트가 갑자기 또 내려가 버리면 이 묶이는 경우가 생긴다. 그럴 때는 시드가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지금 아까도 봤지만 비트코인이 위치가 점점 내려가고 있고 좋은 자리가 아니다. 보이시죠? 여기 계속 우하향 중이다. 이러다 갑자기 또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고 계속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계속 내려갈 수 있으니까 그런 점 좀 조심해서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욕심만 내지 말자. 욕심 X. 오케이? 네. 그러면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